11월 18일 수요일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30장 13절에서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둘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아멘.
히스기야 왕이 25세에 왕위에 등극을 했습니다. 국가, 백성들을 위해서 무엇부터 해야 이 나라가 바로 되겠습니까? 히스기야 왕이 첫 사역으로 시작한 것은 바로 성전 정화입니다. 성전을 깨끗하게 해서 준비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번제, 속죄제 등의 예배를 회복했습니다. 세 번째는 유월절 절기 예배를 새롭게 드리도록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세 번째 유월절 절기 예배를 언제 드리는지 15절 보시면 둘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렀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제사는 원래 언제 드리는 거죠? 정월 1월 14일에 드리는 것이 유월절 제사입니다. 한 달이 지나서 한 달이 늦도록 이제사 유월절 제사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이 유월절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중요한 날임에도 불구하고 한 달이 지나서 늦게 드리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성탄절을 12월 25일인데 1월 25일에 드린다면 반응이 어떠하겠습니까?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전 제사를 치를 때에 제사장이 부족하고 준비가 안 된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한 달 뒤에 1월 15일이 아니라 이 2월 14일에 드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늦어버린, 지나쳐버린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받으시더라는 것입니다. 놓쳐버린 예배, 늦어버린 예배지만은 정성으로 드리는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보시고 받으시고 흠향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형식이나 또 날짜나 또는 시기에 늦다 하더라도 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경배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그 예배와 제사를 하나님은 지금도 다 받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문제는 정결치 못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늦어서 미처 준비 못해서 바빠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다든지 먼 여행 중에 있어서 이 준비하는데 정결케 하는데 늦었다든지 지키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떡할까요? 민수기 9장에 보시게 되면 이런 사람들은 늦게 나중에 들을 수 있도록 허락을 해 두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결의식을 행하고 유월절에 참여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정결치 못한 사람들은 준비가 안 되어 있고 하나님께 드릴 만한 상태가 안 되어 있었습니다. 미처 예물이나 정결의식이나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준비가 전혀 안 돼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그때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17절 말씀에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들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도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가 옆에서 도와주었다는 것입니다. 레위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제사장들이 이들의 양까지 다 준비하고 예비하고 죽여서 그 피로 정결케 하고 난 뒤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어려운 상황 때문에, 곤란해진 상황 때문에 힘들어하는 주변의 사람들을 위해서 도와주고 봉사해주고 섬기는 것이 우리 성도의 역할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clears throat> 성도 중에 또는 이웃 중에 직장 동료 중에 곤란함이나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은 지체 없이 도와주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도와주는 사람이 아름다운 사람이고 이 도와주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의 빛의 소금 역할을 해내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디까지 이들은 도와줍니까? 특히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정규적인 제사나 성결케 하는 의식에 참여하지 못했기 때문에 부정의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한 상태에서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고 엉망으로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정결치 못한 상태에서 예배에 참여하게 되어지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를 정도로 위태한 것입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18절 중반에 보시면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깨끗이 못한 상태에서 규례를 어기고 양고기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이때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중보기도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은 부정한 상태에서 제사를 드리고 양고기를 먹고 참여했기 때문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는 위험한 상태였는데 이들을 위해서 히스기야 왕이 중보기도하고 그들 위하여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이 예배를 받아달라고 중보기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이 중보기도를 귀히 여기시고 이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예배를 다 받아 주셨습니다. 그 결과는 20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쳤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중보기도를 들으시고 이 백성들을 고쳐주시고 회복시키시고 또 다 그 제사를 받아 열납해 주셨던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상황이든지 어떤 죄인이든지 어떤 피치 못할 상황이든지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중보하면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고 열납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늦어도, 놓쳐서 늦고 몰라서 늦고 지나쳐서 늦었다 할지라도 정성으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은 지금도 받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려운 사람, 곤란해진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역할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도와주는 사람으로, 대신 힘을 써주는 사람으로 다가가는 연지교회 성도님 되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함으로 말미암아서 옆 사람을, 성도를, 이웃을, 직장 동료들을 잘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 셀구역, 우리 직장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